와, 1억이 있습니까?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윤동입니다. 차도 많고. 안녕. 저는 오늘 아침에도 운동을 갔다가 지금 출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짠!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본리브에서 나온 프리바이오틱스 AB 주스. 출근하면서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제 본리브에서 제품 보내주셔가지고 요즘 엄청 잘 먹고 있거든요. 이게 출근하면서 먹기 딱 좋아가지고 평소에 야채 챙기기도 힘들고 또 특히나 아침에 출근할 때나 이럴 때는 아침 챙겨 먹기도 힘든데 간단하게 딱 식이섬유 섭취하기 좋아가지고 제가 요즘 엄청 자주 먹고 있습니다. 제가 약간 과채 주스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좀 먹었었는데 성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사과가 들어가 있어요. 아침엔 또 사과잖아요, 여러분. 이게 약간 안에 과일같이 사과 진짜 갈아놓은 것처럼 그런 게 씹히거든요. 그 식감이 너무 좋아. 맛있어. 다른 ABC 주스도 많이 먹어봤었는데 다른 것들은 약간 텁텁한 흙맛 같은 게 약간 났었는데 요 본리브 AB 주스는, 아니, AB 주스? ABC 주스는 그 특유의 텁텁한 흙맛이 안 나고 그냥 엄청 달달한 그런 맛있는 맛이에요. 그래서 되게 먹기 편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와, 정말 1억이 있습니까? 2차선으로 멀쩡히 가던 차가 갑자기 제 옆으로 끼어들려고 빵빵을 해서 알려줬어요. 제가 있다고, 뒤에 내가 있으니 막 끼어들지 말라는 신호. 이거 뭔데 이렇게 맛있지? 진짜 아침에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Good, good! 이게 또 흥국 F&B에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좀 믿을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흥국 F&B 회사 자체가 알려진 것도 많고 하니까. 얼른 출근할게요, 여러분. 내일 아마 운동 갈 것 같아가지고 내일 또 영상을 다시 켤게요.
안녕! 안녕. 여러분, 지금 시간은 12시 51분이에요. 일어나자마자 배달의 민족을 봤어요. <laughs> 근데 여기서 파스타 필라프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할 겁니다. 귀여워. 까꿍. 파스타랑 짜잔! 짠! 지금 밥 먹기 전에 요 가르시니아를 먼저 마셔줄 건데 이것도 본리브 거거든요? 마시는 가르시니아예요, 여러분. 원래 보통 가루 형태의 그런 형태들이 많은데 얘는 주스 형태여가지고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마시기도 엄청 좋더라고요. 탄수화물 먹는 치팅하기 전에 많이 먹어요. 이게 탄수화물을 지방으로 합성해주는 걸 억제해주는 그런 효소인데 제가 바프 찍기 전부터 가르시니아 함유된 거를 좀 먹긴 했었거든요. 끝! 자몽맛? 밥 먹기 전에 먹으면 진짜 최고. 더부룩함을 조금 없애주는 느낌? 오, 아 진짜. 카페를 스타벅스를 오늘도 들렸다가 저는 운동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드라이브스루 오늘도 들려서 커피를 사가지고 운동을 가야겠어요, 여러분. 오케이. 혹시 KT 멤버십으로 그 아메리카노 하나 받으려고 하는데요. 네. 네, 맞아요. 아메리카노 그란데 사이즈로 해주세요. 네. 쿠폰을 보여줘야 돼서 잠깐 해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일단 갈게요. 가자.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오늘도 운동을 가는데 시간이 지금 오후 4시 38분이거든요. 오늘 점심을 먹긴 먹었는데 운동을 하다 보면 저녁 시간이 살짝 겹쳐가지고 애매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요 ABC 주스를 챙겨왔어요, 여러분. 이따가 운동하다가 먹으려고 챙겨왔습니다. 이따가 운동 끝나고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운동 끝나고 먹으면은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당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텀블러를 모르고 안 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커피를 샀어요. 제가 KT인데 KT VVIP였더라고요. 근데 그거 혜택을 모르고 지금까지 그냥 다녔어가지고 혜택을 이제 알았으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좀 유용하게 쓰려고 그란데 사이즈를 주문을 했는데 할인이 돼서 1,000원만 더 추가 금액 냈어요. 처음에 톨 사이즈 그냥 공짜로 주는 줄 알았는데 숏 사이즈를 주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란데 사이즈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원래 가죽 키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키링이 완전 진짜 1년 좀 지났다고 완전 거무튀튀해서 막 더러운 거예요. 가죽이 원래 잘 안 더러워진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산 거였는데 너무 더러워가지고 그냥 보고만 있어도 병균 덩어리들이 다 붙어있는 느낌? 그래서 그냥 키링을 벗겨버렸어요. 어차피 이게 스마트 키다 보니까 키를 소지하고만 있어도 차 문 다 열고 할 수 있잖아요. 키를 꺼낼 일은 사실 그렇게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키링을 다 벗겨버리고 가방을 제가 또 조그만한 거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다 벗겨버리고 가방에 넣어놨어요. 그게 더 이득일 것 같아요. 그러다가 또 나중에 키링이 필요해지면 다시 하죠 뭐. 오늘 날씨도 엄청 좋네요, 여러분. 파릇파릇. 제가 엄마 병원 갈 일 있어서 엄마 모셔다 드리고 이제 운동하러 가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복장이 약간 이런데 안에 탑 챙겨 입었고 운동복 따로 챙겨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가서 운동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광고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왔는데 우리 본리브 측에서 우리 동동이님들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를 해놨다고 하셔가지고 더보기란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할인 코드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걸로 여러분들 건강 주스 많이 챙기시면서 다이어트 열심히 같이 해보자고요. 그래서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추가로 본리브 스토어 찜 해주시고 드셔보고 싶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3분 추첨해서 본리브 측에서 제품을 보내드립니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본리브 스토어 찜 꼭 같이 해주세요. 좋았어, 좋았어. 끝! 안녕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안녕.
까꿍.
아, 더워. 아.